네, 안녕하세요. 실버용품을 리뷰하는 늘찬복지용구입니다. 오늘은 원목 이동변기 BFMB 백구라는 제품을 리뷰하려고 좀 나왔습니다. 어, 이 제품의 중량은 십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. 조금 무겁죠? 원목 스타일이기 때문에 무게감이 있습니다. 어, 무게감이 있는 제품이 사용하기엔 더 안정감이 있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변기통의 용량은요, 기존 제품에서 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팔 리터고요. 용량이 좀 큽니다. 재질은 고무나무고요. 그리고 합성 피혁으로 이렇게 커버링이 되어 있고요. 피혁 안쪽에 보시면요, 스폰지가 적용돼서 쿠션감도 살짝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거를 저희가 등받이랑 팔걸이를 조립할 겁니다. 등받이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. 어, 허리가 조금 아프신 분들은 좀 뒤쪽으로, 그리고, 어, 뭐 허리가 좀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하시면 되는데, 각도는 구십칠 도 백오 도입니다. 그래서 볼트를 제가 분리해 놨는데요. 긴 볼트와 짧은 볼트가 있습니다. 요 긴 볼트는 요 팔걸이 뒤쪽에 사용하는 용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나머지는 다 길이가 똑같습니다. 등받이는 구멍이 두 개 있습니다. 앞에 있는 구멍은 구십칠 도, 등받이 구십칠 도고요. 뒤에 있는 구멍은요 백오 도입니다. 그래서 이 구멍이 보이면 요 구멍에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대 똑같습니다. 이렇게 팔걸이 안쪽에 우라고 써 있어요. 조립하는 하단에 보면 이렇게 우라고 또 써 있거든요. 요거를 이렇게 그냥 맞추시면 돼요. 맞추고 살짝 조여주겠습니다. 한 번에 너무 많이 조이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두 개를 살짝 조여주시고, 어, 팔걸이 위쪽은 긴 볼트라고 그랬죠, 그죠? 긴 볼트. 요 긴 볼트를 넣어서 뒤쪽 구멍에 이렇게 맞춰서 조립을 합니다. 이렇게 조립이 대충 됐으면은 볼트를 완전하게 조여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오늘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. 제가 이걸 뭐, 뭐 열 번씩 연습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오늘 저도 이거 처음 봤고 제가 처음 저도 조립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해보니까 조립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별도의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변기통 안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거 보시고 조립하시면 여성분들도 큰 힘 들이지 않고 조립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다리, 이 다리를 모두 탈거하면 시트부터 바닥까지 이십사 센티미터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요 발걸이 이렇게 발을 삼 단계로 조절해가지고요. 이 높이를 삼십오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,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. 변기통의 용량은 팔 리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요렇게 손잡이를 들어서 이렇게 탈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댐핑 스프링이 돼 있어가지고요. 이렇게 내려도 이렇게 예, 천천히 내려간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바퀴가 양쪽에 적용이 돼 있어서 앞쪽을 살짝 들어가지고요. 이렇게 끌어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